안녕하세요, 오토모빌 게러지입니다. 아, 오늘은 여기 전북 진안으로 출장을 나왔습니다. 한국기술부사관학교, 여기에서 실습용으로 사용하는 육 더블 굴삭기에다가 아, 국산 쓰리디 어라운드뷰 옴니뷰 엔에스 포 어, 설치 요청을 하셨어요. 아무래도 굴삭기 주변이 훤히 다 보이면 더욱 안전하게 아, 실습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설치 요청을 하셨습니다. 지금 막 설치 이제 시작했고요. 아, 오늘도 설치 잘 끝내 보겠습니다. 지금 굴삭기 어라운드뷰 배선 작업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카메라는 설치는 다 끝났어요. 전방은 요 앞유리, 앞유리 옆쪽에 이렇게 좀 설치가 됐고, 배선은 다 콜게이트 씌워서 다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놨습니다. 우측 카메라는 우측 사이드 미러 이쪽에 지금 설치를 했는데, 일단 뭐 앵글에 최대한 간섭이 없도록 어, 설치가 진행이 됐습니다. 그리고 카메라 보호 케이스도 이렇게 다 설치가 됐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이건 후방 카메라입니다. 그리고 좌측 이 캐빈 위쪽에 이렇게 설치된 모습이에요. 지금 이제 배선 정리만 좀 더 하고, 어, 공차 보정하면 이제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. 빨리 잘 끝내 볼게요. 이제 설치가 다 끝나서 공차 보정하려고, 어, 굴삭기 앞뒤로 지금 이렇게 패턴 펼쳐놨습니다. 앞에는 아예 패턴이 보이지도 않고, 어, 이렇게 뒤쪽은 다 왜곡돼서 보이죠? 이거 바로 잡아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마무리 해볼게요. 어, 설치 잘 끝났고요. 보정까지 잘 끝났습니다. 왜곡돼 있던 패턴 이렇게 깔끔하게 다 바로 잡았고요. View mode 버튼 눌러서 후방 카메라, 좌측, 우측, 전체 top view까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 진안에 와서, 어, 굴삭기에다가 옴니뷰 엔에스 포 쓰리디 어라운드뷰 설치 잘 끝냈고요. 저희는 이제 완주로 갑니다. 감사합니다.